오, 야, 좋다. 신난다. 아빠 좋다.
박우희!
와, 아, 바닷바람 좋다.
간지나네.
아야, 어디가?
아우, 이게 무슨 호래비 냄새 같은 게 나냐.
원래 캠핑장 오면 이렇게 할 일이 없냐?
캠핑장에 연탄 들고 온 사람이 어디냐?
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우리 미래 같다.
내가 아무렇지 않은 척해도 나 지금 되게 힘들다고.
남들 다 사는 인생 그만큼 사는 거 그게 진짜 어려운 건데 사람들은 그걸 몰라.
도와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거기 있다는 걸 알아달라는 느낌? 너 지금 좀 와라. 네가 지금 와야 돼.